임플란트 수술 후에 바로 술, 담배를 한다고요? 그 임플란트는 반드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경남 김해에서 임플란트 8,000개 이상 식립한 경험이 있는 365엠아이치과 권윤 대표원장입니다. 현재 국내 1위 임플란트 브랜드인 오스템 임플란트의 마스터 코스 임상지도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 의료진이 환자분에게 수술 전후로 해서 주의사항을 안내해 드리는데요. 간혹 이렇게 안내해드린 내용을 가볍게 잊어버리고 제대로 관리하지 않다가 부작용으로 다시 치과에 오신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환자분께서 부작용으로 인한 불편함과 통증 등을 감당해야 하시고 최악의 경우 임플란트를 제거하거나 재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한번 했으면 오래 쓸 수 있게끔 최대한 관리를 잘 해야 하는데요. 이번 영상은 임플란트 수술 후 부작용을 불러일으키는 행동과 부작용 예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딱 5분만 투자하세요. 수술 후 술, 담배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술, 담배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술을 마시게 되면 전신적으로 염증 반응이 심해지게 됩니다. 특히 임플란트 수술처럼 피가 많이 나고 붓고 아픈 수술을 경험하신 후에 염증 반응이 심해지게 되면 수술 부위가 잘 아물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피시게 되면 담배가 가지는 여러 가지 안 좋은 작용 중에 하나가 혈관을 수축시켜 버리는 건데요. 상처가 잘 아물어야 되는 곳에 모세혈관이 새로 생성되지 않아서 괴사가 일어나기도 하고 염증 반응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술, 담배를 최대한 멀리 해주셔야 되고 최소 2주 동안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임플란트 수술 후에 너무 붓고 아프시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사실 운동을 하라고 말씀드려도 운동을 잘 못하실 거고요. 무리한 운동을 하거나 해서 신체적으로 스트레스가 많아지면은 상처 부위가 잘 낫지 않습니다. 상처가 아물 때까지 최소 일주일 정도는 푹 쉬어주셔야 되고요. 신체적으로 안정을 취해 주셔야 잇몸이 잘 아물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를 하신 분들이 흔히 가지는 생각 중에 하나가 양치질 안 해도 썩지 않는다 인데요. 사실 임플란트 자체는 썩지 않지만 임플란트 주변에 잇몸이 상하기 때문에 양치질을 정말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구강 상태가 청결하지 못하면은 자연치아가 아니라 임플란트 주변으로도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양치질 잘 해주셔야 되고요. 자연치아처럼 스케일링도 주기적으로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인터넷에 보면 상악동 거상술과 같은 복잡한 수술을 한 후에 재채기를 하지 말라라는 말들이 있는데 일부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상악동 거상술은 두개골 안에 있는 이제 상악동이라는 공기 주머니를 들어 올리면서 그 사이에 뼈를 채워 넣는 술식인데, 압력이 가해지면은 그 주머니가 터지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코를 푼다든지 빨대를 빨아들이는 등 압력이 가해지는 행동을 하면은 상처가 잘 아물지 않을 수 있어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임플란트는 수명이 영구적이지 않습니다. 관리를 소홀하게 하시게 되면은 분명히 탈이 나게 되고 수술을 또 하시거나 불편감을 느끼셔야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저희 365MI 치과는 최고 등급의 오스템 BA 등급 임플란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혹시나 나중에 문제가 생기게 된다면은 걱정 없이 AS를 받으실 수 있도록 보증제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임플란트 관리를 잘 하셨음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임플란트는 나사를 결합해가지고 부품이 체결되는 방식인데, 이게 오래 쓰시다 보면은 결합되어 있던 나사가 풀려가지고 임플란트가 흔들거릴 때가 있어요. 그런 경우라면은 치과를 꼭 방문하셔서 나사가 잘 잠겨 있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두 번째로 내 의지와 상관없이 임플란트 수술이 처음부터 잘못된 경우인데, 염증을 완벽하게 제거하지 않고 임플란트 수술을 하셨다거나 잘 결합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보철물을 올려서 임플란트 자체에 염증이 생겨버리면은 이 경우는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다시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365MI 치과에서도 다른 치과에서 임플란트 수술을 하셨다가 저희 쪽에서 다시 수술을 하신 경우가 꽤 많으신데요. 대부분 염증을 충분히 제거하지 않은 상태에서 혹은 너무 약한 뼈에 뼈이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임플란트를 심고 추후에 2년, 3년 뒤에 문제가 생기는 거라서 기존 임플란트를 모두 제거하고 염증도 깨끗하게 박리시킨 후에 뼈이식을 통해서 튼튼하게 다시 쓰실 수 있도록 임플란트 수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한 부분이 부작용이 발생하면 즉시 치과를 내원해서 진찰을 받으셔야 됩니다. 365MI 치과는 다른 365 진료 치과들과는 다르게 명절 당일까지도 진료를 하기 때문에 환자들이 임플란트는 물론 다른 치아에 문제가 생기면 언제든지 내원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저희는 모두 실력 있는 원장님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어떤 진료를 받으시더라도 걱정 없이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임플란트 치과를 고를 때는 임플란트 수술 경험이 많은 치과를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임플란트에 대해서 탈이 나면은 다른 치과들은 했던 치과에 가서 치료를 받으시라고 하시는데, 저희 365MI 치과는 8,000개 이상을 심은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어떤 종류의 임플란트라도 저희가 치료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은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 내원해 주시면 저희가 치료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임플란트는 자연치아의 기능을 80% 정도 회복시켜 줄 수 있습니다. 관리만 제대로 잘 한다면 최대 10년 이상을 사용할 수 있는 만큼 이번 영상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임플란트 부작용이 없도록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365MI 치과 대표원장 권희훈이었고요. 치과 진료와 임플란트 그리고 저희 365MI 치과에 궁금한 점이 있다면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